자, 조금 전에 앞서 얘기한 바에 의하면은 어, 중국의 경극은 네 가지 배역이 나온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 배역은 생이라 그래가지고선 보통 어, 경극에서 남성 주인공 배역을 맡고 있는 것을 생이라 그럽니다. 남자의 역할의 생은 중년 이상의 뭐 올바른 남자 역할인 노생, 그리고 멋있고 젊은 남자 역할인 소생, 그리고 무술을 장하는 무생으로 나뉩니다. 대표적으로 무생, 무생을 나타내는 것은 조자룡이 있는데요. 우리가 소생, 소생 그러는 거 이제 이해가 되시겠죠. 자, 단이라는 것은 경극에서 여성 배역을 얘기합니다. 근데 흥미로운 것은 단은 일반적으로 젊은 어, 남자들이 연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천구백십이 년 이전에는 여성들이 무대 공연에서 어, 나타나는 것을 금지를 했기 때문에 모두 남자들이 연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단은 여자 역할로서 열녀와 같이 바르고 착한 여성의 어떤 청의, 기녀와 같은 요염한 그리고 젊고 화려한 여인 역할을 하는 화단, 무술을 하는 여자인 무단, 늙은 노파인 노단 등으로 나, 나뉘는데요. 대표적인 단은 항우의 연인이었던 우희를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의 모양을 보게 되면 일반적으로 모자, 그 모자같이 머리에 쓴 것의 어떤 사이즈가 대체로 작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이 있는데 정은 성격이 아주 독특한 인물입니다. 일반적으로 중국어에서 정은 깨끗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의 얼굴 분장은 그다지 깨끗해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때 정이 실질적으로는 일종의 반어법적인 표현으로서 나타나는 것인데요. 근엄하고 위압적인 역할을 하는 정정이 있고요. 그리고 간신이라든지 도둑의 역할을 하는 부정으로 나뉩니다. 다른 배역들보다 일반적으로 얼굴에 독특한 분장을 하는 것으로 유명한 것이 바로 정입니다. 그래서 영웅, 대장군 같은 역할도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관우가 대표적입니다. 물론 조조도 있고 장비도 있습니다. 지금 화면상에 보이는 오른쪽에, 저 왼쪽에 검은색 수염을 하고 있는 것이 관우의 모습으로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광대 역할을 하는 축이 있습니다. 축은 중국어로 어, 처우라고 얘기하는데 못생겼다라는 뜻입니다. 이 축은 맡은 배역들이 못생길 필요는 없지만 그들의 코 주위나 눈 언저리 하얀색 분칠을 하고 나오는 것이 특징인데요. 어린 광대로서 우스운 대사나 속된 몸짓을 통해 지금 관객을 웃기는 역할을 합니다. 하얀 분칠은 축이 못생겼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일부러 하는 것인데요.
분장하는 배역들이 알아서 그 모습을 그립니다. 왜냐하면은 어렸을 때부터 반복적으로 훈련을 해왔기 때문에 중국의 에, 경극에서는 분장을 남한테 맡기지 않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축은 광대 혹은 감초 역할로 점잖게 웃기는 역할의 문축이 있고, 그리고 몸으로서 웃기는 무축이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보실까요?
众大人到，快快有请，有请。
얼굴의 색깔이 다양하게 나타나는 것이 일반적으로 정이라 그랬습니다. 독특한 인물이라는 것이죠.
元帅，
자, 그래서 인물 묘사에서도 이 정형화된 내용들이 굉장히 큰 어떤 의미를 지닙니다.
啊，众大人办兵身上可有一日？
일반적으로 문인들은 어, 얼굴을 검게 그려서 정의를 뜻합니다. 이 무, 얼굴을 검게 그린다는 건 정의, 그리고 공정함 이런 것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포청천, 뭐 잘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중국의 사극 드라마 중에 포청천이라고 마치 판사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얼굴이 시커멓게 그려져 있는 것은 바로 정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哦，
동작에는 어, 일반적으로 문인에는 글을 읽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술 동작은 없습니다.
自有省长将 演奏 金 汉阳，
자, 지금 화면에 보고 있는 사람 코 위에 하얀색을 그렸죠. 광대 역할을 하고 있는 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장.
飞檐走壁，
무장은 말 그대로 무술이 나오겠죠.
刀马的名儿战飞完。
그 대신 노래와 대사는 거의 없고 무기를 꼭 들고 나오고 항상 대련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부정적이거나 웃기는 장면을 표현할 때는 아까 전에 코나 뺨 주위에 흰색을 표현한다 그랬는데 박쥐 형태로 그림을 그린다 그랬어요. 박쥐라는 것은 어, 우리가 보통 박쥐 그러면은 뭐 코로나십구 때문에 나쁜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 박쥐는 복이 된다라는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어떤 희, 어떤 희, 에, 재밌는 요소를 제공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축이 가지고 있는, 광대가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대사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박자가 매우 경쾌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지금 여성의 역할을 하고 있는 단이 나왔습니다. 저 단, 천구백십이 년 이전에는 모두 남성이 연기를 했는데 지금은 여성이 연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전통적인 측면에서는 남성들이 연기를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자, 이제 무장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앞서 얘기를 했다시피 무기를 나오고 대사는 거의 없고 대련하는 장면이 이제 등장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경극의 얼굴 분장은 무대 인, 무대 위의 인물들을, 어, 인물들이 가지는 서로 다른 성격을 어, 보여줍니다. 그래서 경극 배우들은 분장을 본인 스스로가 합니다. 분장사가 따로 없습니다. 경극은. 왜냐하면은 맡은 역할에 대한 이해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끊임없이 그 배역을 맡아서 소화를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분장은 결국 경극 배우들의 기본기에 속하기도 합니다. 경극의 분장은 배역의 특성들을 상징적으로 나타낸다라는 측면에서 그 의미가 있는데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손에 맡기지 못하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일 밀리미터의 차이가 아주 큰 차이를 만든다라는 것이 경극 배우들이 아주 잘 알고 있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분장은 스스로가 알아서 하고 그 분야에 있어서 상당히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분, 내용들이 분장에서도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무예를 하는 무단이 있다 그랬죠. 아까 전에 여성 역할을 하는데 무술을 하는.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는 대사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색으로 보는 경극 인물들의 성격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경극은 지금 보고 있는 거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다양한 배역들이 다양한 분장을 하고 나옵니다. 앞서 생과 축과 단과 청의 에, 얘기를 했습니다. 중국 전통문화에서 보통 붉은색은 긍정적인 색이어가지고선 붉은색 분장은 번영과 지혜 그리고 용기를 상징을 합니다.
보라색 분장은 강직함과 노련함을 대표하고요. 마치 슈퍼맨과 같은 그런 의미를 가집니다. 검은색은 서양 문화에서는 대체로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지만 검은색 분장은 공정무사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중국의 사극인 앞서도 얘기했다시피 포청천에서 포청천의 얼굴이 검게 분장된 것입니다. 초록색 분장과 노란색 분장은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초록색 분장은 폭력을, 그리고 노란색 분장은 흉악함을 각각 대표합니다. 서양인들은 통상 하얀색을 순수의 상징으로 보지만 경극에서는 흰색 분장은 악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일상에서 우리가 볼 수 없는 색이 바로 황금색과 은색이거든요. 이거는 흔히 볼 수 없는 색이죠. 그래서 보통은 신선이나 요괴와 같은 배역들이 이런 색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물론 임금과 황제가 했을 때는 위세와 장엄을 뜻하기도 합니다. 경극 배우들은 어린 시절부터 훈련을 해야 하는데 이는 노래와 무용, 연기, 무예 등 공연 예술을 익혀야 하기 때문입니다. 앞서도 얘기했죠. 또한 고도의 무술 실력이 없다면 전문적인 경극 배우가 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무술 연마는 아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룡도 과거 경극을 배운 바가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적인 경극 배우가 되기 위해서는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매우 어려운 과정이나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죠. 경극 배우들은 또한 매우 엄격한 규정을 준수해야 됩니다. 십구 세기 어린 학생들은 경극을 가리키는 경극 직업학교에서 숙박과 식사를 제공했기 때문에 학생들은 스승의 은혜를 입었으며 그들은 경극 배우가 되면 스승에게 학비를 상환했어야 했습니다. 학생들의 일상은 매우 고되고 무미건조했으며 그리고 뛰어난 경극 배우들로 성장해야 된다는 중압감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보통 수업은 새벽 다섯 시서부터 저녁까지 진행되는 것이 아주 드문 일이 아니었거든요. 경극은 추상적인 예술이기 때문에 표현 방식이나 영화나 연극만큼 분명하지 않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같은 무대지만 종종 완전히 다른 현실을 보는 주, 보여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 배우가 무대에서 원을 그리며 걸었다면 그것은 몇 리를 걸었다는 것을 의미를 하기도 하고요. 천하를 돌았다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또한 배우들이 채찍을 사용해 가지고선 가상의 말을 때리고 있다면 그는 땅을 가로질러 질주하고 있는 것을 의미하는 과장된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으로 중국의 종합문화예술이라고 할 수 있는 경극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경극이 주는 의미는 비단 경극이 가지는 특징적인 내용들 뿐만 아니라 중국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색과 모양의 이미지가 경극에서 아주 분명하게 드러난다라는 점에서 우리가 경극을 통해 가지고선 색이 가지는 의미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